다음은 가위바위보 초등학교 오 학년 이 반에서 온 사연입니다. 역사 수업이 심심해요. 앉아만 있으니까 지루해요. 사회 수업은 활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사회 시간이 심심하다고 할 때 수업 주제로 몸을 움직이면서 흥미롭게 할 수 있는 놀이 없을까요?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께 기억상실 놀이를 추천합니다. 우리나라 역사 인물을 주제로 기억상실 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눈이 마주치면 인사하고 만나서 가위바위보를 한 뒤에 이긴 사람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질문의 대답은 예, 아니오로만 가능합니다.
안녕.
안녕. 가위바위보.
가위보! 음, 어느 시대 사람입니까?
대답할 수 없어요. 예, 아니요로만 대답할 수 있어요.
음, 조선시대 사람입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Thank you. 땡.
안녕.
선생님, 선생님! 신사입니다.
땡!
아... 안녕. 가위바위보! 아싸! 음, 남자입니까?
아니요.
선생님, 진짜 알았어요. 유관순!
정답입니다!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전설적인 수군 장군의 이름은?
이순신!
정답입니다!